이셔야 될 게 뭐냐면 뭘까요? 네, 대칭 이동할 거예요. 자, 대칭 이동의 종류는 자 볼게요. 기본적인 건 뭐다? 보세요. X축 대칭. 또 뭐 있을까?
좀
맞아. Y축 대칭. 또 뭐 있을까?
네?
원점 대칭. 또 보세요. 정리하세요. 아이고야. 수민아 보세요. Y는 X 대칭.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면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아이고 희진아. 다시 읽어 빨리 희진아. <laughs> 네가 딴 생각했잖아 방금. X 대칭.
Y 대칭 원점 대칭 Y S Y S.
일단 기본적으로 이 다섯 개는 머릿속에 틀을 잡아두세요. 알겠지? 아, 딱 해놓 잡아두세요. 자, 시작. 대영이 손 보고 매력을 느끼지 마. 자, 보세요. X, 뭐라고 다시 시작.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Y는 X, Y는 마이너스 X.
네. 오케이. 이게 일단 기본입니다. 알겠지? 자, 얘는 지금 보세요. 제가 봅니다. 점도 있고요. 지금 평행이동 같은 경우에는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이 다른 점이 있었지만 대칭이동은 다른 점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문제가 점하고 도형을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다면 여기서는 이런 특징적인 부분들이 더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점과 도형이 똑같기 때문에 하는 방법이. 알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잘 봅니다. X, Y라고 하는 게 있다. 얘를 만약에 X축 대칭하잖아요. 이런 점이 있잖아. 만약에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만약에 X, Y면 이게 어떻게 바뀌어? X축 대칭하면
마이너스 x, 아, x 마이너스.
다시. 그렇죠. 자, X축 대칭하면 그래서 어떻게 된다? X 값은 그대로 있고 누가 부호가 바뀐다고요? Y 부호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됐지? 오케이. 자, Y축 대칭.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죠? 그렇죠. 네. 마이너스 XY. 되겠어요? 오케이. 자, 볼게요. X, Y가 있다. 원점 대칭 해보자. 알겠는 사람, 손. 어떻게 하면 원점 대칭 되는 거죠?
원점 대칭. 볼래요? 점이 있어요? 여기 이 점이 있어요? 원점 대칭하면 어디로 가야 돼, 얘가? 이 밑으로 와야겠죠? 맞나요? 그럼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x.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림 그려서 해보시면, 아, 오케이. 김희진 방금. 아, 네. 죽는 줄 알았네. 자, 이거 지울 거예요, 희진아. 시킬 거예요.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한다? 둘 다 부호를 어떻게 한다? 바꾼다. Y는 X 대칭. 얘는 처음 해봤죠? 네. 우리 역함수를 배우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XY 자리를 바꾸시면 돼요. XY 자리를 바꾸시면 돼요. 알겠니? 보세요. 이게 Y는 X거든요. 여기 이 점이 있잖아. 여기 만약에 뭐다? 2,1이다. 그러면 대칭시키면 1이니까 이쪽으로 가겠죠. 뭐로 바뀐다고요? 1,1. 이게 두 개 자리가 바뀐다고. 1,2로 바뀌어요. 됐나? 됐지? 오케이. 자, 이건 될까? 이건 될까? 자리도 바뀌고 부호도 바뀌어요. 외워두시면 돼요. 이게 기본입니다. 알겠지? 아니면 그림 그려서 외우시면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 정리해라. 기본이다. 자, 한 방에 했고요. 일단은요. 한 방에 지금 한 상황이고, 거기 보면 책에는 X축, Y축, 원점 나와 있죠? 네, 거기다가 뭐 하면 된다? 추가하시면 되겠죠? Y는 X, Y는 X는 뒤에 있습니다. 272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는 아마 나와 있진 않을 건데요. 역시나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 267 한 편 왼쪽 부분에다가 이 부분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세요. 알겠지? 잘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잘. 그렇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둬라 하는 거고요. 자, 필수 예제 1번으로 갑니다. 별로 안 어렵다. 보세요. 필수 예제 1번이다. 안 적혀있네, 번호가. 몇 번이지? 몰라. 마이너스 9,6이고요. 오케이. 자, 볼게요. 종구가 이거 뭐라고 했어? 문제에서 뭐라고 했다?
원점 X축에 대하여 대칭.
오케이. X축 대칭하래요. 아, 그럼 뭐죠? 누가 뭐가 바뀌어야 돼?
Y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이 돼요.
마이너스.
됐죠? 이게 X축 대칭이다. 자, 원점 대칭해라. 얘를 갖다가 만약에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돼? 얘 원점이에요.
자, 승재 어떻게 되죠?
9, 마이너스.
다시 9,
네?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6. 둘 다 뭐 바꿔라. 됐죠? 오케이. R이래요. 그 다음에 이거 세 개에 대해서 뭐 구해라? 요점, 요점, 요점에 대한 무게중심 좌표 구하래요. 자, 희진아, 무게중심 좌표 어떻게 구하죠? 보지 말고 빨리 무게중심 좌표 어떻게, 아, 야, 예, 야, 예, 야, 예. 보세요. 무게중심 좌표 어떻게 구하죠? 무게중심.
아, 3분의
그렇죠. 기억을 해. 보지 말고. 3분의
x 더하기 x 값 더하기
x값 더하기 다 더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9만 남겠죠? 그 다음에 3분의 그렇죠.
y 값
그럼 마이너스 6만 남겠죠. 됐어요. 알겠지? 얼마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다. 됐죠? 그 다음에 넓이. 아, 넓이 물어봤어요. 일단 넓이. 넓이 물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하자. 직접 해봅니다. 알겠지? 자, 마이너스 9,6 여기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9,6이야, 맞지? 이걸 x축 대칭하면 어디로 가죠? 당연히 일로 오겠죠? 어떻게 바뀐다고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으로 바뀌겠죠? 얘를 또 다시 뭐 한다? 원점 대칭하면 어디로 가요? 좌표 다시 불러 원점 대칭하면 9, 마이너스로 바뀌죠?
9,
그럼 당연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맞나? 오케이. 그럼 이 밑변의 길이가 얼마죠? 얼마니? 그렇죠. 좋습니다. 얘 길이 얼마죠?
7, 아니
다시.
12.
그렇죠. 12. 헷갈리지 마세요. 12 되니까 18, 12에다가 뭐 하면 된다? 2분의 1 곱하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어우, 많이 어렵다. 정리하세요. 이거 빨리. 이쪽 부분.